예. 칠십이 번. 삼백삼십.
여형공이 상환 우생초학은 차항이해 기상이나 기상호시엔 백사 시당하나니 기상자는 사령 용지 경중질서에 조기 견지이니 부류 군자 소인이 어차 언분이라. 역 기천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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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 어, 그래서
수 맞아요.
수요.
요, 요, 예, 요잖아요.
수요, 요, 요자가 그렇대. 예, 수요지 소유정량이라.
요.
증주 이해는 위 성찰 교유지라. 사령은 출저구하고 용지는 현저신하나니 급덕지부야라. 고로 단 중 안, 단중 안서자는 위군자 위기 위수요 경 부조질자는 위소인 위천 위요니라.
그,
네. 끝.
네.
자, 여자, 여자 이래 되죠. 입이, 입이 붙었죠. 그죠?
띄어도 된다며.
무슨, 무슨 저죠?
띄어도 된다며.
법칙
예.
예?
법칙여자.
어, 그걸 그렇게 해요. 입이 붙어 있으니까 키스 키자잖아요.
뭐야?
맞잖아요. 키스 키자.
안 붙었는데.
붙었잖아요. 아, 예, 붙일게, 그러면 이렇게.
아니, 그건 그건 짝대기로 이은 거지. <laughs> 진짜로 딱 붙어.
자, 요거, 요거 이제 간체는 요건 치워버려요. 그래, 요거 들어간 게 있지, 우리가. 어디 있죠? 이, 이거에 안 들어있나? 이거에, 그죠? 이럴 적 요거 안 써요. 이렇게. 요거 보여주려고 이런 거요.
여영할 때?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 물수예요. 그죠? 물수, 형, 그래가지고.
네.
형. 그 다음에 여형, 공. 제가 이걸 왜 적었냐면은, 어, 어디야, 저, 성주. 대구 밑에 성주요.
네.
성주에 여씨들이 많이 살더라고.
아,
여씨들이. 그 자기들은 이제 물론 연데, 어, 이분들이 여기 사시는데, 이제 이, 제가 이제 직장생활 측에 그분 성함이 여영동이었었어요. 형자. 여형동이었는데 옛날에 왜 저게 어, 밤새 조직도 이렇게 만들면은 직장에서 조직을 만들면은 막 사람이 전부 한자로 적었잖아요, 그죠?
예.
그러나 이 사람 이름이 다 나오는.
자꾸 영자로 읽는
아, 이거를 형자로는 사람 못 봤어요. 영이래. 그러니까 나중에 이 사람 지쳐가지고 그러니까 여형동이 아니고 여영동이라 그냥 가만히 그냥 앉아. 그 나는 이게 아, 이 동자 돌미인가 봤지. 아, 나중에 이 형제생물이 형자더라고. 형자들.
그, 요즘은 아닌데 옛날엔 우리 젊을 때만 해도 학교 아이들 출석부 조합해서 전부 다
어.
응, 맞아요.
한문으로 다 적어 한자로 다. 그 특별한 이름들 뭐 있어. 아주 어려운 글자들이 있어.
예.
성이요?
아니 이름, 그 이름을 그때 한자로 다 적었다니까.
아니, 이름이에요, 이름.
아,
아니, 다 적죠.
출석부에.
아.
아마 당신들 학교 다닐 때 그렇게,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랬을걸요.
<laughs>
여자들은 근데 여자분들은 그랬을 거예요. 우리도 이름은 또 하나하나 하면 또 깨꼬리 행자를 쓰는 놈이 있었어. 조남맹이라고 나오는 앵 이래가지고.
어맹날
조개패에다가 세조자? 조개패 두 개에다가
무엇을 시작했죠. 자, 하나만 더 하고 갈게요, 지금. 이거 뭐라 읽어야 돼요?
신, 친, 어이, 친.
어, 그렇죠. 음. 어, 친친.
음.
아까 요거 키스 기자라 그랬잖아요. 키스 기자 아니고 친친 하면 중국 하시는 거 알잖아요. 친친하면 청, 친친하면 키스해 주세요. 그랬잖아요.
친친이?
친친하면 청, 청, 친친하면 키스해 주세요.
칭청한다.
예.
칭칭.
예. 매봉, 청, 친친.
칭원.
No.
<laughs>
네, yes 그러지.
아, 여자가 해달라 그러면 해주지, 남자가 해달라면 누가 해주겠어.
잘났어. 잘났어요. <laughs> 자, 그 다음 여영공이, 그 다음에는 상자죠, 그죠?
여자끼리도 하지.
일찍이 상자인데 밑에 달감자가 붙은 상자예요, 그죠? 예, 일찍이 상자 때.
네, 막,
언 일찍이 말씀하셨다. 그죠? 후생. 후생은 뒤에 태어나는 사람 또 뒤에 또 배우는 사람도 아니에요. 후생. 뒤에 태어나서 초, 초학. 학문을 배운, 처음 학문을 배우는 사람. 그 다음에 차 나오죠, 차. 이 차는 또가 아니고 우선입니다. 우선, 우선. 우선이 한자라 그랬죠, 그죠?
네, 네,
우선. 우선 이렇게 우선. 그 다음에 수, 모름지기 수. 모름지기라는 뜻이 뭐죠? 수는 우리나라 말로 모름지기, 반드시라는 뜻이에요.
네.
모름지기는 반드시. 그럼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조동사래요. 그 다음에 리 나오죠, 리. 리 요거는 어떤 깨닫다는 뜻입니다. 깨닫다.
이칠이라는 거. 다음에 회, 이거 뭘 해가 아니고 이것도 깨닫답니다.
네.
이해하면 깨닫다예요. 그냥. 그런데 이게 뭐예요? 우리가 이해하면은 아, 사리를 깨닫는 게 이해. 요 밑에 해석은 어떻게 하면은 성찰을 해가지고 바로 잡는 거, 이걸 이해라고 밑에는 설명을 해놨어요. 이해, 반드시 이해해야 한다. 기상, 기상, 상인데 코끼리 상만 썼어요. 오늘 사람 이름이 있는 상자하고 쓰는 기상 같은.
네.
사진상에는 요거 안 나옵니다. 요거만 나옵니다. 상자 요걸 쓰기로 했어요. 기상. 기상, 이기상과 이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애국과 사절이라는 기상, 타고난 마음씨, 기계. 기상을 어떻게 이해해야, 반드시 이해해야 한다. 처 태어나서 처음 학문을 하는 사람은 우선 기상을 이해해야 한다. 뜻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또 이해 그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이해하니까 기상, 기상이 호, 좋다, 시, 때, 기상이 좋을 때, 그죠?
좋은 좋은 좋은.
기상이 좋을 때는 백사. 백사가 뭔지요? 백화하면은 온갖 것, 온갖 일. 이때 백은 온갖이라는 관형사죠. 모든 일이 시. 아, 이거는 시는 이거는 옳다는 뜻이에요. 이때는 모든 일이 옳고, 그 다음에 당. 당은 이건 마땅하다는 뜻이에요. 시당. 옳고 마땅하다. 모든 일이 옳고 마땅하다. 그 다음에 기상자 나와요. 논자자 붙어있죠? 이건 후치사 주격입니다.
네.
기상은, 기상이란, 기상이란 것은 기상자. 기상이란, 기상은 사령. 요거는 이제 영하면 우리 영부인 뭐 이런 거 할때 영 이제 좋다 하면 그런 뜻인데, 요때는 이제 사령. 사령 우리가 말하는 응대하는 말, 응대하는 말. 남을 응대하는 번드레하게 꾸미는 말, <laughs> 사령이라는 게 그냥 응대하는 말. 그 다음에 and, 여, and, 그 다음에 뭐예요? 용, 지. 예. 음. 용은 이때는 용모, 그죠?
네.
또 용모 또는 몸가짐, 어, 지는 우리가 지 어디 봤어요? 행동 거지 하지, 그죠? 행동하는 거지.
네,
행동, 거, 들것자예요. 지, 미지자예요. 행동 거지. 행동 거지. 그냥 거지라 그러기도 하죠. 행동 거지. 행동 거지, 지. 그래 우리가 거동이란 말도 씁니다. 거동. And 이러면 알겠죠? 예. 용지하면 행동 거지예요. 행동 거지.
네,
And 그 다음에 경, 가볍다. 그 다음에 서, 느리다. 저를 얘기하는 거예요. 저 같은 놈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좋은 뜻이에요, 서가요. 그 다음에는 보면은 조끼, 뭐 뭐 할 수 있다. 두 개 합쳐서 할 수 있다. 가이, 조기, 덕이 나왔었죠. 그 다음에 견, 보다, 조끼게 볼 수 있다. 지, 그것을, 그것이 뭐겠어요? 기상이죠. 그죠? 볼 수 있다. 마지막에 의. 서술형 경렬사 판단, 결정, 단정하기로. 자, 이래 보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사령과 용지와 경서. 요거는 가볍고 요거는 느리고, 느린 그새서 거기 빠지고 여기 생각 뭐뭐해서 그것을 조기 볼 수 있다.
경, 경, 경수가 아니고, 바, 아까 중자 뺀 거 아이가?
응?
했나?
어, 어, 어.
중자? 어디?
아, 경, 아, 아, 눈도 밝으셔 또.
경중 질서.
어.
아, 오늘 전철 타고 힘드신데 또 그건 뭐예요 또?
하하하, 중자 뺐네, 진짜. 선생님, 왜 그래?
그, 그 잡아내는 거는 요 박사님 담당인데.
아, 자, 아, 경.
하!
<laughs> 경중. 행동이 가볍고 행동이 정중하고 위험한 거.
슬그머니 빼셨어.
그 다음에 질, 서. 어떤 병질자 안 하고 빠르고 서. 여기 이제 서가 이걸 평온하다는 뜻이 있어요. 얼마나 좋은 뜻입니까? 제가 볼게요. 평온하다, 그죠? 평온하다. 평온. 질은요? 병질, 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를,
빠를 질,
아, 이
빠를 질자.
달릴 질.
근심하다 또 질이 돼요. <laughs> 대비가 되죠. 그죠? 그죠? 근심하고 평온하고. 저는 평온하고 근심하고. 몇, 몇 선생님은 근심하시고 질.
여기,
아니면 말고.
여기서는 지, 저기,
뭐 말씀하시단 말이에요.
음, 아니 여기서는 빠를 빠를 질 빠를 지리고 천천할 선에
여기서는 빠르고 느리고.
예.
그렇지, 여기서는 그렇지.
근데 지레, 어, 한편 보면은 또 다른 뜻으로 또 크게 합치려면은 또 근심을 하고 <laughs> 그 질이고 선은 평온하고 저 평온하잖아요.
빠르고 느리고 안 편, 안 평온하거든요.
아, 다음 하겠습니다. 분류. <laughs>
까시같거든요.
분류. 다만 유자죠, 그죠? 유는 생각유가 아니고 다만유.
네.
자, 이게 부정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다만, 단지 이런 거 나오면은 이걸 우리나라 말로 해석할 적에 뭐 해석할 때 뭐 뭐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그죠? 뭐 뭐뿐만 아니라 유가 있으니까 뭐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 그 다음에 군자 and 소인, 군자 소인, 그 다음에 어차, 어차 여기, 차는 여기 이곳 에서, 그 다음에 뭐나죠?
언분.
아, 이거 언자 나왔어. 어, 이거 종결사람 쓰고 뭐 또 의문부사로 쓴다 그러는데 비, 비로소 곧 부사로 쓰였습니다.
아, 오늘 음,
예, 제가 쓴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분.
비로소
자, 이거 어떻게 해요? 군자와 소인이 이곳 여기에서 비로소 분할 뭐래?
뿐 아니라.
뿐만 아니라 분 나누다 될 때는 어떻게 했어요? 피동이 돼야 되겠지, 그죠? 나누어지다. 군자와 소인이 여기에서 나누어지 비로소 곧 나누어질 뿐만 아니라 다음이 보면은 역 또한, 그죠? 역 또한 역 또한 그다음 귀천, 귀하고 천한 거 귀천 and
귀하고 천하고
그 다음에가 수 오래 살고 오래 살다 수, 그 다음에 일찍 죽다 요, 오래 살고 일찍 죽는 거 수요, 요절한다 그랬죠?
오래 살고 일찍 죽고.
요절, 요절.
네, 네.
음. 코미디에서 요절 북통할 때 이 요절이겠죠, 그죠?
아유, 허리 요자 쓰잖아.
아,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그 다음에 지, 그 다음에 소, 유, 음, 그 다음 정야. 자, 이래 보시면은, 음, 보세요. 또한 귀천과 and 수요, 수요, 그죠? 오래 살고 일찍 죽는 것이, 아, 이게 뭐예요? 소 앞에, 소나 소이 앞에 나와 있는 지 있잖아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후치사 주격이에요. 생략 많이 해버리죠. 그래서 귀천과 수요가, 수요가 이래야 되겠죠.
네.
야, 요 차가 생략되어 있어요. 이로 말미암아, 이로 말미암아 서, 이게 또 저쪽 생각이에요. 그 다음 밑에 정은 정하다에서 피동은 내가 아까 나누어지다 이랬죠. 이것도 정해지다.
네.
그럼 어떻게? 이거 차가 생략되죠. 이로 말미암아 정해지는 것 이다 이거죠. 또한 귀천과 수요가 이로 말미암아 정해지는 바이다. 정해지는 것이다. 라는 서술형 경주사로서 이다 이랬잖아요. 그죠? 이다. 이거 전체가 서술적 설명으로 써 있죠. 이다라는 뜻으로 설명으로 써 있으니까 야를 종물처럼 붙인다. 그렇죠? 반드시 붙이는 건 아니고 이렇게 눈 오고 비 오는 날 그런 날 붙이고 싶으면 붙이는 거죠.
네.
붙이기도 붙이니까 이것도 붙이고 같이 붙이고.
네. 그러세요. 하하하.
그 다음에 <laughs> 정주 이회, 리회는 앞에 있잖아요. 이해할 적에 앞 이하고 그 다음에 이회 하는 거는 다 깨닫다 깨닫다 뜻이에요.
네.
위, 뒤에 것을 말한다. 위. 성찰한다. 그 다음에요. 에, 교, 교,
교육.
교,
바로 잡다.
야, 교, 유.
바로 잡고 바로.
바로 잡다, 바로 잡다, 예, 다. 바로 잡다, 바로 잡다.
네.
이제 교, 간체. 오른쪽 열어 쓰면 되죠, 그죠? 에?
네.
유는 간체 없어. 바로 잡다. 음, 지, 그것을. 이해란 것은, 이해는 성찰하고, 이 성찰하고 교육, 그것을 바로잡는 것을 말한다. 그 다음에 이제 사령이라는 게 있었지. 응대하는 말.
네.
사령.
출. 그 다음 뭐예요?
제로 해야 돼요? 저로 해야 돼요?
저.
제, 저, 저로?
내 선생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뭐, 내 선생님.
지어,
저,
어?
지어.
지어, 지어,
뭘 하실 거예요?
지어, 지어.
저?
매봉선이 아니고 매설은.
그러니까 매, 매봉으로 부르는 어, 얼굴 여기 놓고 매봉.
우리 매남매잖아, 매남매.
매설. 아, 맞아, 맞아. 그래. 몇 시, 몇 시세요?
우리 매남매잖아.
몇 시세요?
아, 이거 그거 생각하고 지은 거예요.
<laughs> 우리 매남매.
그거 뭐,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은 줄 알아.
<laughs> 우리 매남매야.
아닐걸.
매설원 매봉 매남매.
아, 매봉 선생님 아닐걸, 그죠? 응?
맞아.
맞대잖아요.
맞잖아.
응, 그러니까 깊은 뜻을 갖고 해야 돼.
맞대는데, 맞대는데 왜 자꾸 아니라고.
자, 이 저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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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물론 이제 저 제후할 적에는 그죠? 그 모두 모두 할 적에 이제 저를 이제 주로 어조사 할 때, 우리가 어조사 할 때 뭐 배웠어요?
네. 교재.
이거 어떻게? 저를 지어를 빨리 하면 저 발음 되죠, 그죠?
네.
지어에 첫 번째는 지어로 쓰이는 게 있고 합자로 쓰이고, 두 번째는 그냥 우리가 어 있죠. 어, 뭐 요걸로 이 두 번째입니다. 요거는 그냥 어로 이렇게 해놓고 어 이래 놓으십시오. 뭐 뭐 에, 뭐뭐에서, 뭐뭐로부터 입에서 나온다, 나오다 싶지.
기야.
사령은 입에서 나오는 것이다. 응대하는 말은 어 뒤에 이제 봤지만 용지, 용지가 행동 거지라 그랬죠, 그죠?
예.
행동하는 거지. 진짜 행동하는 거지로 됐겠다. 용지는 어디까 현, 이때는 현은 나타나다죠, 그죠? 나타나다 할 때 현하고 읽습니다. 나타나다. 나타. 이것도 어떻게 해요? 저를 그냥 어로 보면 되죠, 그죠? 어.
네.
몸으로부터, 몸에서 나타난다. 신, 몸에서 나타난다. 용지, 행동 거지는 몸에서 나타난다. 다음, 그 다음에, 그 다음 내, 덕, 지, 그 다음에요.
우야, 구.
한자가 우. 그 다음 종결사 야. 요 앞에 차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죠? 이는 하는 거. 내는 지정사죠. 지정사. 뭐뭐이다. 적고 뭐뭐이다. 덕의 부적 정표. 정표. 여기 우리 교재 상징이라 해놨어요. 혹시 다 정표. 곧 덕의 증표이다. 야는 여기 이다 했으니까 종결사죠. 고로, 그러므로 단입니까? 서입니까?
단,
단,
단, 서를 읽지 마시죠.
서는 부스럭이 있어야지.
그렇죠. 단. 이 단자 말이야, 우리가 살아, 우리 단정하다 할 적이요. 요 단. 단아 할 적에 단.
네.
그냥 바르다 뜻이 바르다.
그걸 알면서 자주 서로 이럴 때도 많이 있어요.
야. 누가요?
내가.
그렇지, 그거는 파암 선생님 그러시지. 우린 다 단어를 읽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런 게 한번 헷갈리면
<laughs>
저는 절대 저기 서로 안 읽거든요.
평소에 헷갈려.
아, 그러니까 요거는 행동이 바른 거, 몸가짐이 바른 거.
아니, 왜냐면 우리 손자, 손녀를 상서로 서로 내가 이름을 지어줬거든.
예. 예. 중은 정중하다, 예의가 바르다.
서로.
자, 안은 마음이 편안하다, 안. 그 다음 서. 서는 이제 저를 얘기하는 거죠. 저, 저 같은 사람. <laughs> 왜 웃어요?
선생님하고는 좀 안 어울린다. 천천할서하고는.
아, 매봉 선생님, 매봉 선생님, 거기다 고개를 왜 끄덕끄덕 하십니까? 또 안 어울린다니까.
아, 선생님은 좀 민첩이 어울리지.
아니, 이 서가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그 지천으로 널려서 서가 많이 나오는.
자, 자, 이런 사람. 바르고, 그것도 예의가 바르고, 바르고, 이거는 뭐 정중, 마음이 편안하고, 서. 느리게 한다보다는 이때는 제가 볼 적에는 평온하다. 이런 또, 아까 평온하다 뜻이죠. 그죠? 이런 사람은, 자, 이 사람처럼, 이때 자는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위군자, 위 다음에 군자가 명, 같은 명사가 오면 이것은 뭐뭇이 되다가 되고요.
아니, 내일 한다니까?
그 다음에 위 다음에 귀 같은 이런 형용사, 이런 경우는 용어는 뒤에 거 하게 되다, 귀하게 되다 되고, 앞에 건 군자이다, 군자가 되고, 그 다음에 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위 다음에 수가 나왔죠.
금요일 날? 금요일 날 해.
수. 이건 오래 산다래요. 오래 산다. 동사는 오래 살게 된다. 오래 살게 된다. 그 다음에 경, 촐싹 맞은 거. 경, 가볍, 행동이 가벼운 거, 촐싹 맞은 거. 그 다음에 부, 떨부자, 아, 침착하지 않다. 침착하지 않다. 우리 사람 기분이 들뜨다 그러지, 그죠? 들뜨다. 들뜨다. 침착하지 않다. 그 다음에 조. 조고받아죠, 그죠? 조고받아 줬죠. 조고받은 거. 그 다음엔 질, 빠른 거. 이런 사람, 자. 이런 사람. 엔드 엔드 가지고 계속 가는 거죠. 이런 사람은, 자, 위 다음에 소, 명사가 같이 그럼 소인이 된다. 그 다음에 또, 어, 뒤에 넘어가 볼까요? 어, 위천.
용운이 나왔네. 이거는 뭐 요천하게 된다. 어떤 하게 된다. 또 뒤에 보면 위, 요가 나왔네. 일찍 죽다 동사나 일찍 죽게 된다. 근데 위가 뒤에 명사냐, 어, 이런 동사나 명사에 따라서 가지고 위가 되다도 되고 뭐, 뭐 하게 되다도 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좀 쉬었다. 아, 저 시계 잘못 봤어 내가. 아, 씨.